장작 6시간이 걸려가지고 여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제발.
아니야, 너 여수 밀기 전에 가만히 있어. <laughs>
이번 여행은 남편이 많이 안 찡찡거려가지고 못 먹어.
어차피 사서 다 먹을 거 아니잖아.
여수 여행 끝?
자, 준비가 다 됐습니까?
화장 안 했어요.
<laughs> 자, 갑자기 제가 아침부터 어디를 가자 그랬죠?
여수요. 옷도 안 챙겼어요. 그냥 이러고 갔다 이러고 올 거예요.
준비 없는 여행
맞아요.
1박 2일
피해 계획. 지금 쳐봤는데
떠나요.
5시간이 걸린대요. 5시간 19분, 22분?
맞아.
이 맞는 거예요?
예!
<laughs> 이게 맨날 내가 여행할 때마다 오빠한테 텐션 올려 맨날 하는 건데. 지금 잠에서 깬 지 30분도 안 됐어요.
아, 좋습니다.
진짜 양치하고 화장도 안 하고 이렇게 가는 거 가라.
자, 일단 어때 가기로 했으니까 일단 가면서 숙박을 정하고, 자, 한번
네. 네. 진짜 무계획 여행이네요. 이거 완전.
우리 연애 때 이렇게 많이 했잖아. 저희 연애 때는 무조건 무계획이었거든요.
맞아. 그래가지고 엄마가 엄청 싫어했지. <laughs>
뭘 싫어해. 지금 날 좋아하지.
아, 오빠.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맞아. 지금은 너무 좋아하지, 사위를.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어쨌든 열심히 떠나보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일단 가기로 했으니까 즐겁게 갔다 오자고.
네.
근데 갔다가 바로 올라올 수도 있어요.
아, 맞아. 저희는 막 갔다가 새벽에 그냥 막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열심히 운전 바꿔가면서, 그리고 제가 이 식량도 주머니에 가득가득 챙겨왔습니다, 지금.
응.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갑시다.
그리고 또 여행의 묘미는 건건마다 들려줘야 하는 곳이 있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휴게소지.
맞아. 음식이 다 다르거든.
일단 5시간 걸리는데 도착하면 한 7시간 걸릴 것 같아.
출발! 빨리빨리 썰어 해.
아.
작게 작게 썰어 해. 여보, 내가 할까?
아니? 이건 자기 거.
그래. 그러면은 그 다음 오빠 거, 그 다음 <laughs>
이건 내 거. 이건 자기 거.
작게 해주세요, 작게.
이건 내 거.
야, 그럼 나 6개만 먹냐?
응? 소스가 맛있네?
맛있지? 기분
여행은 이렇게 그냥 눈 뜨자마자 갑자기 오는 건가요?
<laughs>
때로는 좋을 때도 있고 때로는 싫을 때도 있고.
오길 잘했지?
아침에는 미쳤나? 이렇게 하다가
장작 6시간이 걸려가지고 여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여수 시간. 여수의 여수 시간이지.
와, 힘드네 이거.
<laughs> 처음 와봤는데 뭔가
예. 근데 여기는 약간 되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것 같아.
그리고 높아요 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희가 티맵에서 그냥 맛집 치니까 여기 나오더라고요.
게장을 먹. 네, 저는 게장을 진짜 좋아하는데.
두꺼비 게장. 오늘 저는 약간 또 통풍
아, 일단 먹어.
먹어야지 뭐. 일단은 먹어야지.
그래, 먹어보자.
밥이 고봉밥이에요.
밥이 4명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와,
응?
맛있어?
응.
<laughs> 아, 그래?
양념 진짜 맛있다. 응?
왜?
이렇게 한 거. 오, 맛있어.
살이 진짜 많다.
응, 나도 간장게장 잘 먹고 싶다.
여수 오길 잘했지.
그래?
아, 잘지 않아?
아, 나? 응.
응.
아, 이거 오빠가 게장을 좋아해서 그러는 줄 알았어. <gasps> 이빨 부러지겠어.
아직 마흔이야. 지금 부러지면 안 되지.
오, 조심해. 무슨 맛이야?
개맛이지.
개 맛있겠다. 씨.
이거 잘 먹네.
양념게장 좋아해.
맛있어?
응. 다 맛있는데 여기서 진짜 난 제일 맛있는 게 뭔지 알아?
뭐?
갓김치.
<laughs> 그러니까 여수하면 갓김치인가 봐.
잘 먹는다.
응.
밥에다 원래 넣고 비비잖아. 아, 딱지에다가.
이건 응. 게장 겨울에 지금 처음 먹으니까 맛있다. 아, 제대로다.
와. 비볐어?
음.
한 번 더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저기 뭐죠?
이순신 장군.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
아하. <laughs>
<laughs> 이건 거북선 유람선인데 거북선 호인가 그런데
네, 그 지금 표가 우리 탈라는데 표가 없대요.
전체 매진이에요. 우리가 왜냐면 무계획 여행으로 와가지고.
무계획으로 와서 아직 방도 안 잡았어요.
<laughs> 무계획 여행이어가지고 그래요.
예.
우와, 멋있다.
멋있네.
명량에서 본 거 같이 생겼다. 헉, <gasps> 저 다리도 되게 예쁘다.
저 다리가 그 유명한 거 그거 아니야?
저 다리를 지나가면 여수밤바다?
아, 그럼.
여수밤바다.
바다 뜨시 뜨시 뜨시.
예? 우와, 저 유람선.
유람선 간다. 우리 저 표 남은 거 있나 물어보자.
<laughs>
헐.
닫았나 봐.
헐.
맨날 이 모양이네.
아니, 아까 여기 가라 그랬잖아.
그 사장님 말씀 좀 해주시지. 안녕하세요.
여기가 맛집이라고?
아니 여기서 그 딸기 개성주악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왜 그쪽에서는 얘기 안 해줬지? 아니, 저희가 저쪽에 갔다가 일로 주소 받고 왔는데 문을 닫았어요.
<laughs>
그럼 거기서 얘기 좀 해주지. 이거 몰카 아닌가?
아, 몰카. 깜짝 몰카. 힝, 속았지?
<laughs> 아이고, 그럼 어디로 가지? 그럼 케이블카 타자.
이제 케이블카. 그래, 케이블카 타러 가자, 바로.
그러면. 자, 6시간 와가지고 이 게장 먹고 지금 차 한잔 먹으니까 안 되고 지금 케이블카.
근데 아까 전에 그 대신에 그 사장님이 여기로 가야 개성주악 판다고 주소 알려주면서 서비스로 줬던 찹쌀 모찌 맛있었어.
아, 진짜 맛있어.
그래서 입에 남아있어가지고 살일 것 같아.
맛있어요. 야, 바닥 뚫려 있어요.
저 안, 그 뚫려있어.
와, 근데 오, 속도가 난다 이거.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왜?
아, 너무 느리는데 이거? 오, 우와, 우와, 우와,
와, 멋지다. 우와, 대박.
너무 좋다.
안 탔으면 후회할 뻔. 대박인데? 어머.
이쁘다.
<gasps> 우와, 진짜 멋지다. 다들 안 자는 거잖아, 지금. <laughs> 그치?
그치. 우와.
우와.
안 탔으면 이거라도 못했으면 어쩔 뻔했어.
진짜.
6시간 온 이유가 없잖아, 그치?
진짜. 근데 크리스탈 하지 말걸. 밑에 바닥 뒷불 보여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저녁에는 그냥 타도 되겠다. 왜냐면 어두워서.
그러니까 크리스탈. 여러분 만약에 혹시 오시게 되면 밤에는 크리스탈 아닌 걸로 하세요. 16,000원 아낄 수 있습니다. 근데 약간 똑 떨어질 것 같아.
야, 무섭다. 밑에. 우와, 무섭다.
<laughs>
우와.
깜짝 무섭지 지금? 엄청 넓지?
높아.
엄청 넓지?
아니, 저 지금 볼래요? 꽉 잡고 있어요.
되게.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나 지금 저거 좀 찍어야겠다.
밑에 너무 무서운데 이거? 야, 이거 엄마는 아예 못하겠다.
<laughs> 오줌 싸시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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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너무 멋있다 근데.
근데 멋있다.
이제 언제 할 거야?
어? 어?
언제 할 거야?
뭘 언제?
이걸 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
프로포즈 할 거 아니야?
키스?
아니, <laughs> 내가 또 게장 먹었잖아. 키스가 아니고 이런 데서 보통 고백하고 프로포즈하고 하잖아요.
근데 나 저기 지금 6시간
뭘 그 손 좀 놔.
아, 이 손은 못 놔. 지금 꽉 잡고 있어요. 와, 근데 이쁘다.
우와, 진짜 예쁘다. 근데 뭔가 신기한 게 여수는 이렇게 평이 아니고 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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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네.
응, 응. 그러니까.
그치, 윗동네 막 이런 느낌.
어. 우와.
우와.
저게 유람선에서 터뜨리는 거예요.
그니까.
저거 하고 싶다.
오빠, 이거 오빠가 준비한 거야?
응? 나의 이벤트야. 유라야.
반지는 왜 없어?
결혼해서 고마워. 응? 저 지금 폭죽 내가 시간 맞춰서 딱 터뜨리라고 해놨거든?
그러게, 지금 약간 조용하다 여기 딱 오니까 터지네.
그럼.
이벤트가 장난 아니네? 많이 늘었네?
그치?
근데 뭐 아무것도 없고 왜 그 손 좀 놔, 제발.
아니야, 너 여기서 밀기 전에 가만히 있어. <laughs>
오! 오!
어허.
<laughs> 그게
어허.
순자 엄마랑 우리 엄마다.
우와. 오, 김유라. 오. 어마어마한데? 어? 아, 여기 아, 저기 있다. 와. 여수가 참 신기한 동네구만. 재밌네, 재밌어.
진짜.
그치?
여수 바다.
이게 바다가 아닌 것 같은데 바다 냄새 난다.
그치.
그치?
어.
오.
만수무강하세요, 어르신.
예.
와, 대박 사건.
이게 여기서 제일 유명한 거예요.
김치랑 이거 이 김치 똑같은 김치예요?
우와.
맛있겠다.
진짜.
초이스 잘했다.
오빠 문어 좋아하잖아.
어. 자, 나는 문어.
너무 맛있어.
문어.
소주 한 잔에, 자, 여기다 소주 잔에다가 물 따라서 짜는 거야. 짠.
자, 오랜만 포차에서 먹으니까 좀 기분이 다르네.
아, 그럼 좋네. 연애하는 거 같네. 우와. 문어 겁나 부드러운데?
그치. 버터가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 여수 오길 잘했지.
응.
근데 방 언제 구해 우리?
가서. 와. 맥주 막 따뜻해서 숨도 안 쉬고 먹고 싶다.
김종원으로 삼행시. 김. 김종원으로 삼행시. 김.
김종환은
종.
존나 열받게 한다.
원.
원래 그렇다.
나 하나 줘봐. 아무거나.
김유라로 해봐.
어.
김.
김유라는
유.
유방이.
해봐, 라.
라지는 아니다.
라지는 아니라고? <laughs>
아.
그럼 나도 다시.
김.
김종원 고추는.
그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
너 유방이라고 했잖아.
유방이 괜찮지.
유방 아니지. 저는 김종원 고추는 존나 작다.
어, 종. 이거 내보낸다? 어?
원.
원.
원체 작다.
아니, 아니 지금 뭘 먹겠다고 지금 줄을 섰어.
진짜? 딸기 모찌. 먹을 거야.
모찌 모찌.
모찌 맛있잖아.
어?
내 건데.
그냥 하나 먹어보자고.
오빠는 싫다며.
그냥 하나만 먹어보자고, 하나만.
<laughs> 예쁘지?
우와.
나도 사진 하나 찍어야지. 팥? 아니면 백?
마음대로 해. 나 하나 다 먹을 거야.
아, 왜?
하나 먹을, 아니, 하나 먹내니까 나는.
반. 아니, 왜? 그럼 배부르다니까?
아니야, 나 하나 먹을 거야.
마음에 안 들어. 밥만 너무 먹고 또 들어가서 먹자.
아니야, 하나 먹을 거야. 그거 반 줘봐.
왜냐면 이거 하나 먹으면 맛이 없어. 나눠 먹으면 맛있다고.
하나씩 담아보고 싶어서 그렇잖아.
아니야. 또 어차피 두 개씩 있잖아.
근데 그 자기 먹으러 딸기 많은 거.
딸기가 이쪽으로 너무 많이 갔어. 아니야.
아니 자기 다 아니야, 자기 먹어.
아니야.
아, 자기 먹어.
괜찮다고.
이거 줘.
괜찮다고 내가 이거 먹을게.
아니야, 아니 진짜 줘.
맛있다.
맛있네.
이게 길거리에서 저번에 우리 한번 사 먹었잖아. 그때 맛이 없었어. 왠 줄 알아?
왜?
찹쌀이 너무 많아.
맛있네. 사람들 왜 사먹는지 알겠네. 진짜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여기가 왜 맛있냐면 찹쌀떡이 진짜 얇아요. 진짜 맛있다. 이거 만약에 오늘 숙소가 다 먹으면
이거보다 그게 더 맛있어.
그래?
응.
이거 진짜 얇아.
가자 이제.
출발해요 이제?
잘 먹고. 맛있다. 살아있어, 살아있어. 오, 낙지.
여보, 제가 잘라드릴게요. 아따고. 제가 잘라드릴게요. 오늘 여기서 문어를 1년치를 먹고 가는 것 같다.
아, 근데 여기가 그 문어가 좀 많나 봐. 음식에 문어 들어간 게 좀 많지 않아?
맞아. 사장님, 여기 여수가 문어가 나는 데예요?
문어가
여기하고 남해 이쪽 있잖아요. 이 일대가 돌문어가 엄청 많이 나요.
아, 그래요?
아, 돌문어가.
네. 그냥 일반 문어보다는 돌문어가 더 많습니다.
아, 아, 맛있어?
또 시켜.
<laughs>
와. 면치기? 맛있어요?
근데 놀러 오면 거의 먹으러 오는 것 같아, 그치?
맞아. 짧은 시간에 되게 많이 했어.
맞아. 계획 없이 와가지고. 근데 우리 방 언제 구해?
일단 먹어.
오.
먹을래?
뭐? 먹지 먹지.
아니지 먹지. 아, 다 식었잖아.
아, 자야지.
이거 먹고 잘 거야.
맛이 없어서 주는 거잖아. 자기 한 입 먹어보고 줘.
아니야.
아, 먹어보고 줘.
아니라고. 아, 왜 안 가져가?
줘, 줘. 응, 응.
다 먹었어? 내가 솜사탕을 줬니? 소중히 사진 찍어야지.
양치해서 별로 맛이 없다.
나 양치했어. 먹고 또 할 거야.
맛있어?
무계획 여행이었지만 방도 잡고
좋았어.
먹고 포차 가고 게장 먹고 먹을 거 다 먹었어.
응.
우리 오늘 하루 종일 몇 끼 먹었는 줄 알아?
맞아, 맞아.
5끼 먹었어.
휴게소에서도 먹었잖아.
그러니까.
아, 좋아. 배불러.
난 아쉬워. 몇 끼 더 먹고 싶어.
<laughs> 내일 먹자고.
잘 자.
음.
잘 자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얼굴이 부었어.
저희는 또, 예. 근데 일단 또 해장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여행.
무계획 먹방 여행.
아, 근데 여기 좀 맛집이래요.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또 일찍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먹을 거예요. 바닥에 있는 거.
아, 알겠어. 살찌는 소리 난다. <laughs>
그럼 집에 있지 왜 왔어? 먹기 전에 좀 덜어줄까?
이야. 어, 여기가 맛집이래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맛있어?
응.
이거 내가 찾았잖아, 그치? <laughs> 어때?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진짜 나는 여기가 1번이야.
음.
맛있지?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와우. 와우. 오, 잘 먹는데?
와. 아, 여기를 두 번째 왔어요. 꼭 먹고 가야 된다고 해서 유라가. 어허.
성주 아니네.
아, 이걸 먹으러 온 거야?
한 입에 없어질까 봐 못 먹겠다.
어허?
한 입에 <laughs> 없어질까 봐 못 먹겠다.
아니, 나 안 주고 다 먹어? 혼자?
아, 미안.
이게 어떤 느낌이야?
난 이걸 ASMR로 봐가지고.
아, 이거 ASMR로 봤다고? 그럼 다 먹어?
응. 맛있지? 딸기 줘?
그냥 호떡 같은 느낌이야. 호떡.
호떡 같은 찹쌀.
호떡. 호떡이라고 하면 되게 알아듣기 쉬울 거야.
찹쌀 도나스.
아니야, 호떡이야.
아, 호떡이야?
여행 어땠어?
여행 파트너.
여행 어땠어?
여행 파트너 오늘 여행 소감을 얘기하자면 이번 여행은 남편이 많이 안 찡찡거려가지고 괜찮.
아니지, 내가 오자 그랬잖아.
그러니까 가면서도 원래 찡찡거리잖아. 근데 오늘은 안 찡찡거리더라고. 너무 편했고요. 애가 조금 크니까 다니기 편하네.
김밥이 엄청 많네.
진짜 이것도 맛있겠다.
어? 이게 유명하대요. 여기서 꼭 먹으라 그러더라고. DM이 뭐 엄청 오더라고요.
<laughs>
와, 선물 세트 같다.
선물 세트 같다.
이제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잖아. 그래서 다 사고, 어? 이제 가자. 어?
근데 그거 노란 고래 그것도 먹고 싶다.
그거 뭐야?
고래 도나스인가?
아, 여기 햄버거가 맛있다는데,
이순신 버거?
이순신 버거가 유명하다는데?
그럼 절로 가야 돼.
아, 근데 먹을 수 있겠어? 나 못 먹어. 아, 솔직히.
도나스 좀 사자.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아니야. 많아. 우리 많이 먹었고 많아. 어차피 사서 다 먹을 거 아니잖아. 버릴 거잖아. 먹자.
왜? 집에 가서 먹으면 되잖아.
안 먹잖아.
너 이제 해장국 안 사줘.
<laughs> 솔직히 이걸 먹으려고.
메뉴 나왔습니다. 아, 요만큼만 요거.
와우.
어허.
와, 진짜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 아닌가? 명란? 이것도 맛있다. 와, 진짜 바다김밥 먹어보라고 하는 사람 진짜 많은데 먹기 잘했다, 그치? 여수여행 끝!
여수여행 끝!